5, 6, 7, 가자.
좀 쪽팔리네. 이제 어떻게? 이제 승급전만 하면 이제 전국 각지에서 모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십새끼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내 승급을 방해할 텐데. 기발 다리우스 확실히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기발이 빨라지면서 그 다리우스의 뚜벅이를 잠깐 만회해줘. 이 기발로 잠깐 동안의 그 이동속도로 그 다리우스의 부족한 뭔가를 채워줘요. 아니 이게 난입이랑 느낌이 달라요 진짜. 아니 한번 해봐. 그래 기발은 피도 차잖아. 그러니까 정복자 너프 전에도 간간히 들었었는데 너프 되고 한번 들어봤는데 괜찮네.
트라우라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인섹님 top 시작하면 죽어도 top갱 안 가는 거 아니었나요?
가끔 갑니다. 저는 가끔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깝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니달리 그냥 킬만 못 먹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 씨발 계속 아니지 솔킬 따이다가 이제 니달리가 어? bottom이 맛집이라는 걸 알고. 아 씨발 근데 나는 가도 안 되는데.
야, 뒤통수가 좀 따갑지 않냐? 난 뒤통수가 좀 따가워 보이는데, 야? 그럴 줄 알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뒤통수가 따끔따끔 했을 거야. 이제야 뒤를 좀 봐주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안 됨 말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야.
더블 킬.
이제야?
가만히 있어.
이제야? 오케이. Thank you. 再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다 잡아! 다 잡아! 가! 이즈리얼 존나 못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리얼 개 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못해 씨발.
캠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배.
사장님 오늘 영상 인트로 마음에 드시나요?
인트로 뭐였죠? 한번 보고 갈까? 맞다, 저 오늘 춤춘 거 있습니다. 알아서 편집해주세요. 도망가. <laughs> 왜 잘 나왔네, 왜? <laughs> 얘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딜 좀 해봐 이지리어라 씨발! 왜 구경만 해! 자, 채금된 이유 정확하게 말할게요. 씨발 지랄하네 라는 단어를 치니까 채금이 됐어요. 아, 그때 우리 정글러가 존나 못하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리 오잖아.
학살 중입니다.
개새끼들아! 근데 사실 나도 리그 오브 레전드 해보면서 시즌 9 이전에는 내가 채금을 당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니, 채금도 막론하고 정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근데 시즌 9에 방송 시작하고 나서 바로 정지 먹었어. 카카오 탓이냐고? 한 90%는 카카오 탓이에요. 10%는 그 다이아 2 제드 새끼. 씨발 다이아 2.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laughs> 나 왜 이거 탔어? 블라디미르야!
적을 처치.
<laughs> 선체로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 어쩔까? 괜찮은데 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후! 소고기다!
적을 처치.
블라디 또 역주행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뭔가 캐리라고 하기 그렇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잠깐만, 그건가? 살려줘.
적을 처치.
핫! 탓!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thank you.
전령 보너스 좀 챙겨줘라. 대가리 터졌겠다.
Carry. 10 carry. 아이고.
잉, 아살라말라이쿰.
<laughs> 왜 이렇게 버전이 많어? 왜 이렇게 버전이 많어?